와, 이건 역대급이야. <laughs> 체험주의자 역대급. 제일 스펙타클한 체험이었어. 다른 세계를 여행하고 온 느낌? 네, 안녕하세요. 체험주의자 김준입니다. 저는 오늘 한국의학심리연구원 힙스 최면에 와 있는데요. 오늘 제가 해볼 체험은 다름 아닌 최면 전생체험입니다. 여기 거긴데? 갈색 치마 입은 아가씨. 아, 이게 나구나. 한번 저의 전생은 어떤 것이었는지, 어떤 것을 볼 수 있을지, 진짜 전생이 있을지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같이 가시죠.
최면이라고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사람의 마음뿌리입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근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무의식 세계라고도 합니다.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는 그림을 그려놓고 설명을 하고 있죠. 말하자면 얼음의 90%가 물속에 있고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는 건 그 끝만 조금 보인다는 뜻이거든요. 그 보이는 것이 의식이고 그 속에 있는 것이 진짜 빙산이죠.
네. 그래서 요 아래가 다 무의식의 세계고 그 빙산의 그 무의식의 세계를 만나는 것이 혹시 최면인가요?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눈의 긴장을 풀어버리시고 그저 가장 편안한 마음으로 이 불빛을 바라보십니다. 그렇게 점점 두 눈은 피로가 더해가고 있습니다. 눈의 힘이 풀리면 풀릴수록 이번에는 눈꺼풀이 묵직하게 내려감기기 시작합니다. 네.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자기의 무의식 세계를 열어 제칠 것입니다. 하나, 둘. 자, 문 열어 제칩니다. 셋.
여기 거긴데?
어디요?
여기 제가 갔던 데예요. 프라하 구시가지 광장. 시장이다. 시끄러워. 시계 팔고요.
시계도 팔고 또요.
닭고기, 갈색 치마 입은 아가씨, 시계탑, 조약돌 바닥.
당신의 모습을 보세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그 사람이 당신, 아, 당신이 여자예요?
여자예요, 여자예요. 네.
몇 살이나 먹었나요?
23살.
아, 그래요?
잠깐만. 누가 치고 지나갔어요.
다쳤어요?
피나요, 무릎에서.
무릎에서?
네.
많이 나요?
아니요, 많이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런데 옆에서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요? 도와주지도 않아요?
손 잡아준다.
아, 그래요? 손을 잡아줘요?
아, 이게 나구나.
응, 응.
아까 그 갈색 치마 입은 여자가 저네요.
<laughs> 그래요? <laughs>
아, 이렇게 생겼었구나.
자세히 보세요. 어때요? 이뻐요?
예.
그래요?
예.
진짜 이뻐요?
신분이 높은 사람은 아니에요.
아, 신분이 높은 사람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생각이 그렇게 최근이 아닌데요. 꽤 됐는데요.
<laughs> 그래요?
시대가 17세기래요.
야, 신기하겠다. 400 몇십 년 전에 당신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다. 와.
손이 되게 하얘요. 팔하고 손이.
그럼 백인이지요? 그렇죠?
백인이에요.
아, 그렇구나.
뭐야. 방에 있는데 저 혼자 완전히 그냥 딴 데로 왔어요.
오, 밤인데,
아, 내 방이다, 내 방.
아, 그래요? 좀 기다려 보세요.
거울, 거울, 거울.
나타났어요? 응?
거울 봤어요. 저를 비춰주는 거울이요. 아, 이렇게 생겼었구나. 짙은 갈색 머리에 꼬불꼬불 해가지고.
갈색 머리에.
아, 아까부터 계속 보였던 그 여자 맞네.
어,
거울 봤는데, 아, 왜 이렇게 루즈를 왜 이렇게 빨갛게 발랐지? 집안에 누가 글 쓰는 사람이 있는데.
응?
누구지? 아, 내 방에 양피지 같은 게 쌓여 있어요.
아요. 응? 응. 그러면 당신이 작가인가요?
예, 책상이 글 쓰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현대의 말로 따지면 지망생?
응.
뭐야, 또 어디야 여긴.
어,
지금 또 딴 데 왔는데요. 약간 다홍색 가슴 파인 드레스 입고 있어요. 궁궐은 아닌데? 사는 데를 보나 아까 입고 있었던 옷을 보나 막 왕족 이런 거는 아닌데 오늘은 좀 뭐가 있나 봐요.
어, 음, 어,
좀 꽤 꾸미고 왔는데
조금 기다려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보이지 이게?
당신이 살고 있는 집으로 가볼까요?
왔는데요 벌써.
<laughs> 벌써 왔어요.
네.
<laughs> 집이 어때요? 바깥에서 보면?
웅장하지는 않은데 그냥 딱 그 약간 낮은 계급의, 네, 낮은 계급 귀족의 딱 그런 집.
음, 딱 맞는. 예? 어이구, 그 정도도, 아니,
언덕 위에 집이 있는데
참 멋있네.
소위 말하는 마당 같은 거 있죠?
음,
그런 것도 있고 그러네요.
그렇죠?
네. 허름하진 않아요. 아, 그거래요. 그 귀족 중에서 좀 낮은 후작? 남작?
어, 어, 어,
그 집 딸이에요. 그 완전 높은 귀족은 아니고 약간 좀 이제 낮은 귀족 거긴데 그래서 아까 궁궐, 아, 거기가 궁궐이었구나.
음. 아이, 그래도, 음, 음,
궁궐인데 그 궁궐의 메인 홀이 아니라 약간 구석에 있는 <laughs> 그렇게 높은 등급은 아닌 어떤 그 성에 약간 그런 거기서 우리들끼리 얘기하고 있었는데.
음, 음, 아. <laughs> 아이고, 그래도, 아이, 그래도. 오늘 여기 시장에 왜 나왔어요?
남자 만나러. 제 같은데? 왜 이렇게 껄렁껄렁해?
처음 보는 옷. <laughs>
<laughs> 멋있다. 귀여워라. 퉁퉁 하는데요. 어!
누군데?
아까 걔예요.
아까 걔.
어구, 우리 아들.
아. <laughs>
아우, 아빠를 꼭 닮았네.